안녕하세요, 제독입니다. 네, 저번에 갔던 캠핑장에 자리가 하나 남았다고 해서 어, 바로 제가 그 장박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달 동안 그 캠핑장에서 장박을 할 거고요. 어, 그리고 어제 눈이 왔어요. 눈이 와서 어, 캠핑장에 아마 눈이 쌓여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눈 쌓인 캠핑장도 좀 그 보여드리고 저희가 예약한 장박 사이트도 보여드릴 겸 해서 일단 나왔고요. 그리고 저녁에 이제 스테이크를 해 먹을 건데, 어, 오늘 준비한 스테이크는 토마호크 스테이크입니다. 그래서 한번 숯불로 잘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예, 가보시죠. 어, 눈이 완전 녹진 않고 그래도 조금 남아 있는데, 아, 그래도 많이 녹았네요. 거의 다 녹았네, 눈이. 눈이 안 녹길 바랬는데 다 녹았네요, 거의 다. 그래도. 자, 자, 여기 잘 도착했고요. 저희 장박 사이트 요렇게, 아, 텐트는 이틀 전에 와가지고 어, 아들이랑 같이 다 쳤어요. 텐트는 이렇게 텐트는 쳐놓은 상태고, 눈까지 다 치워졌나 본데요. 자, 저희 장박 사이트에서 어, 보이는 풍경들입니다. 저희 그 장박지 사이트가 좀 높아가지고 어, 여기 캠핑장이 거의 다 보여요. 이렇게 저희 지대가 높죠, 조금. 한눈에 다 보입니다. 아직까지 눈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많이 녹았네요. 숯은 참나무, 참나무 숯을 좀 시켰거든요. 오늘은 그래서 참나무 숯에 한번 스테이크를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제 알등심하고 원래 여기 새우살이 이렇게 좀 두툼하게 있어야지 그 좋은 고기인데, 이거는 맨 끝부분을 준 것 같아요. 새우살이 안 보이죠? 알-, 새우살이 있다 말아요. 그러니까 맨 끝부분 고기를 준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일단 맛있게 한번 구워봐야죠. 일단 내부 온도, 내부 온도는 어, 사십 도에 맞출 거예요. 사십 도. 사십 도. 그래서 살짝 빼서, 그리고 레스팅을 한 오 분 정도 해가지고 목표 온도 오십 도로 해서 레어나 미디움 레어나 미디움 레어 정도로 이렇게 볼 생각입니다. 밖에 날씨가 너무 쳐가지고 뚜껑을 좀 덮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는 이게 처음부터 뭐 그 시즈닝을 뿌리면 좀 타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 중간중간에 좀 뿌려줄게요. 좀 이따가 하고서 이제 버터도 좀 발라줄 거거든요. 지금 한 이십칠 도 정도 되나요, 내부 온도. 한 십 도 정도만 구우면 될 것 같아요. 아, 비주얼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죠. 와, 향은 진짜 좋습니다. 지금 바베큐 향. 와, 어, 지금 삼십육 도거든요. 버터도 조금씩 발라줄게요. 자, 이제 레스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레스팅, 레스팅을 하겠습니다. 덮어서, 어, 목표 온도는 오십 도에서 한번 꺼내 볼게요. 자, 한번 잘라 볼게요.
가운데부터. 자, 잘 나왔죠? 와, 완전 완전 레어로 나왔습니다. 레어로. 끝내줍니다, 진짜 비주얼. 한번 잘라볼게요. 원래 여기가 새우살 부분인데, 와, 육즙도 뭐 그대로 있고, 이제 새우살 부분은 얼마 없네. 와, 진짜 끝내주게 나왔죠? 대박이죠, 이거. 와, 진짜 맛있다. 대박이죠? 아, 와, 이거 진짜 부드럽겠다. 진짜 부드러울 것 같아요. 네, 저녁 식사는 맛있게 잘 했고요. 아, 뭐 오늘 토마호크 스테이크는 좀 잘 나왔죠. 어, 생각했던 것처럼 어, 레어, 레어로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원래는 아들이랑 같이 와서 이제 맛있게 먹으려고 했는데 아들이 또 좀 바빠가지고 혼자 오게 됐는데, 음, 그래서 좀 쉬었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요. 하여튼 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Skip my breaks. I'm gonna make